자, 이런 거 할 때 주기가 있으면 주기만큼은 더하거나 빼도 결과 같다라고 했지.
네.
그거는 막 더하거나 빼도 돼. 주기만큼은. 항상 같으니까. 자, 근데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했냐면 항상 X축 기준으로 해야만 사인이 코사인, 코사인이 사인, 탄젠트가 역수로 안 바뀌지. Y축 기준으로 하면 바뀌니까 X축 기준으로 해야 안 바뀌는 거야. 맞죠?
네.
자, X축 기준의 각이 파이, 3파이, 0, 2파이 이런 게 다 X축 기준의 각 아니니? 맞죠? 그럼 얘는 파이로부터 얼만큼이 떨어져 있어? 파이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어요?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몇 사분면이야 이거?
3,
그렇지, 3, 4분면이야. 아, 그럼 얘는 사인 6분의 파이인데 3, 4분면이니까 그렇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제 확실히 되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왜 너무 밑으로. 자, 곱하기. 자, 요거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뺀 거잖아. 몇 사분면이야?
1, 4,
파이에서, 이게 파이야. 파이에서 3분의 파이 떨어져 있잖아, 이렇게.
네.
2, 4분면이야. 코사인 3분의 파이인데 부호가 뭐가 돼?
0,
그렇지, 음수가 되지. 이해되니? 항상 X축에서 떨어져 있는 것만 계산하는 거야. 항상 X축에서. 자, 얘는 주기만큼을 그냥 빼버리는 게 편하지. 2파이를 빼봐, 여기다 2파이.
6,
그렇지, 6분의 파이. 고칠 게 없잖아. 맞죠? 고칠 게 없어. 자, 그러면 중요한 포인트 여기 나왔다. 얘는 어떻게 할까? 제일 편하게 하는 방법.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빼고.
아니야, 그렇게 해도 되지. 해도 돼요. 근데 이건 정말 제일 편하게 하는 방법은 주기가 파이잖아, 탄젠트는. 파이를 그냥 더해도 돼. 이게 제일 빨라. 파이 더해봐. 탄젠트 뭐가 돼?
9분의 파이.
6분의 파이잖아. 뭐 고칠 게 없잖아.
네.
물론 이렇게 해도 되죠. 지금 얘기한 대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 그죠? 마이너스 앞으로 보내. 이렇게 하자는 얘기잖아, 지금. 그죠?
네.
그럼 또 얘는 뭐야? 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어. 동그라미 친 게. 그럼 얘는 탄젠트 6분의 파이야. 2, 4분면이니까 부호가 마이너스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되지. 똑같이 나오지, 당연히. 굳이 이렇게 돌아갈 필요는 없잖아. 그죠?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건데. 그죠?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편한 거지. 됐죠? 이렇게. 자, 그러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들을 다 알고 있으면 어떻게 하든 답은 나와요. 어떻게 하든. 자, 이제 계산을 해줘야지. 이것도 사실상 연습이 좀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니네가. 얼마예요, 이거?
마이너스 2분의 1.
그렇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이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2분의 1.
그렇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2분의 루트 3이고 얘는 얼마예요?
3분의
3분의 루트 3이죠. 루트 3분의 1이지. 3분의 루트 3이. 그지? 됐죠? 자, 그럼 앞에 거는 4분의 1이 되겠고 뒤에 거는 2분의 1 되네요. 따라서 얼마?
4분의 3.
4분의 3. 오케이. 요거 이제 확실히 정리되는 거지? 그랬으면 좋겠어요.